Hello. 저를 처음으로 찾아오신 건가요? 아니야, 왜 아니야, 날 처음으로 찾아왔어야지. 여기 남양주시 있는 세트장은 두 번째인데, 와우, 노래랑 완전 잘 맞아요. 최고. 제가 아주 멋있는 차를 타고 왔어요. 이따 보여드릴게요, 이건. <laughs> 이번에 주인공은 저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주인공이에요. 최고의 자리. 그리고 제 랩도 최고예요. 매일 밤 너로 채웠던 날, 그래 익숙해져 우리 이제 최고이다. 예. 아주 멋있는 그런 뮤직비디오가 될 것 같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차 갖고 올게요. 제가 멋있는 차를 타고 왔습니다. 짜잔. 네, 이 차 타고 왔어. 완전 맛있어. 넌 졌어. 네가 졌어. 어, 걸렸. 이거 그거예요, 그거. 네?
이게 뭔데요?
그 뭐야? 그 황소를 잡는 그 어원에서 따가지고 그 이번에 그 뭐지? 창을 스물다섯 방 마-, 맞아도 움직였다는 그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. 예. 스물다섯 번 맞고 살았대요, 얘가. 와, 대단하지 않아요? 힘이 장사예요, 그냥.
근데 스물여섯 번째에서 죽었어, 쟤.
아, 죽었어요. <laughs> 죽었대.
내가 내가 스물여섯 번째 다 찌르고 왔어.
<laughs> 죽었어요? 아니, 그 황소 어떻게 죽던가요?
응?
그냥 바로, 바로 즉사?
바로 아니고 약간 버티다가 눈 한번 딱 보고.
대단하지 않아요? 그 봤다는 게.
근데 결국에 어차피 죽은 건 죽은 거니까.
<laughs> 아유, 너무, 너무 한 현실이에요.
아니다, 아니다.
네? 아니에요?
스물여섯 번째까지 살았나? 나중에 감기 걸려 죽었어.
그래서 감기, <laughs> 지금 뭐 감기 걸리지 않았어요? 곧 죽겠네.
그럼 뭐라고? <laughs> 형을 보내려 그러네.
<laughs> 아니요, 장난이에요. 어떡해 우리.
나 이제 해볼래.
예? 충전이 아직 덜 됐는데?
그래?
응. 그래, 그래, 한번.